머리 감고도 금세 가려워지고 어깨엔 하얀 가루가 내려앉는다. 그 순간 내 두피가 나를 배신한 느낌 들죠. 근데요, 이건 운이 아니라 선택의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민해진 두피가 흔들리지 않게 잡히는 기준이 분명히 있거든요. 오늘은 후기 좋은 샴푸 다섯 개를 실제 기준으로 비교해 뭐가 왜 달랐는지 딱 정리해드릴게요. 겁만 주지 않고 바로 따라할 해결 루틴까지요. 해결 방법은 전용 샴푸로 머리를 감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피가 예민해졌을 때는 향이 세고 거품만 화려한 제품보다 두피가 편안해지도록 설계된 쪽으로 방향을 확 꺾어야 하거든요. 후기가 좋았던 샴푸 다섯 개를 실제 기준으로 비교해봤고 오늘은 그 비교에서 드러난 선택 기준과 결론을 압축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비교를 해보면 결국 남는 건 느낌이 아니라 기준입니다. 간지러움이 올라올 때, 비듬이 신경 쓰일 때, 건조함이 같이 올 때 어떤 방향으로 가야 덜 흔들리는지요. 그 기준을 기준답게 보여주는 첫 번째가 에스큐제약 샴푸입니다. 바로 에스큐제약 두픽 샴푸부터 자세히 풀어드릴게요. 네, 후기가 좋았던 다섯 개 중 첫 번째로 에스큐제약 두픽 샴푸를 먼저 다루겠습니다. 제가 잡은 기준은 딱 이렇습니다. 두피 자극을 줄이는가, 씻고 난 뒤 건조함이 덜한가, 그리고 쿨링이나 부드러움 같은 체감이 꾸준히 갖는가. 이 기준으로 장점과 단점, 그리고 쿠팡과 스마트스토어에서 가져온 후기 포인트를 짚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단점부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이 제품 같은 급의 타사 제품들보다 체감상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는 더 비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샴푸는 매일 쓰는 거라 그 몇천 원이 더 크게 느껴지기도 하죠. 그래서 더더욱 값이 아니라 내 두피에 남는 결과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장점은 꽤 분명합니다. 제공된 자료 기준으로 소비자 연구협회 주관 소비자 만족도 대상 수상 포인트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솔직히 이런 상이 무조건 정답은 아니지만 최소한 사용자 경험에서 큰 불만이 적었다는 신호로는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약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라는 인식이 주는 안정감이 있어요. 물론 모든 제품은 개인차가 있고 누구에게나 부작용이 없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제약사가 만든 샴푸라는 말만으로도 두피가 예민한 분들이 심리적으로 한 번 더 안심하고 시작하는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성분 쪽은 더 이야기할 만합니다. 합성착색료, 파라벤, 실리콘오일 같은 특정 화학 성분을 배제하고 자연유래 추출물 기반으로 설계했다는 포인트가 핵심이에요. 두피가 예민할 때는 뭔가를 더 넣기보다 불필요한 자극을 덜어내는 게 체감에 직결되거든요. 내 두피가 원하는 건 화려함이 아니라 조용한 편안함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더블유지 일 등급 멘톨이 들어가서 샴푸 후 시원한 쿨링감이 꽤 또렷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 쿨링감이 두피 피로감이 풀리는 느낌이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하루 종일 모자 쓰고 헤어 제품 바르고 열까지 받았던 두피가 물러나는 느낌. 시원함이 단순히 자극이 아니라 열감이 내려앉는 쪽으로 느껴지면 만족도가 확 올라갑니다. 다만 멘톨도 체감이 강할 수 있으니 처음엔 소량으로 반응을 보시는 게 안전합니다. 약산성 샴푸라는 점도 건조함 쪽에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뜨거운 물에 강한 세정력에 잦은 샴푸까지 겹치면 두피는 금세 당기고 각질이 일어나요. 약산성은 그런 건조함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흐름으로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실제로 사용감에서도 머리카락이 부드러워졌다라는 말이 많이 보였고요.
여기에 팔 종 추출물이 건조함 완화, 진정, 보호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방향으로 설계된 점이 연결됩니다. 그리고 성분 포인트로 징크피리치온, 바이오틴, 판테놀 같은 이름도 보입니다. 이런 성분들이 무조건 뭐를 치료한다, 완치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다만 두피 고민이 있을 때 사람들이 기대하는 역할이 무엇인지, 그리고 사용자가 어떤 체감을 말하는지 그 흐름을 읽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후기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저는 쿠팡과 스마트스토어 후기를 훑어보면서 공통으로 반복되는 표현만 뽑아봤습니다. 길게 복붙은 의미가 없고요. 핵심만 짧게 재구성해서 들려드릴게요. 쿠팡 쪽에서는 이런 말이 자주 보였습니다. 가려움이 줄었다. 비듬이 줄었다. 예민한 두피에도 건조함이 덜했다. 그리고 머리카락이 부드러워졌다. 딱 이 네 문장이 반복될 때 저는 그 제품이 최소한 두피 스트레스 축을 건드렸다고 봅니다. 스마트스토어에서는 사용감 쪽 표현이 더 디테일했어요. 용량이 넉넉하다. 향이 괜찮다. 거품이 잘 난다. 샴푸 후 시원한 쿨링감이 좋다. 이런 말들이요. 예민한 두피일수록 향이 과하게 튀면 피로하거든요. 그래서 향이 괜찮다는 한 줄이 은근히 큽니다. 그리고 두 채널에서 동시에 나오던 결정타가 하나 있습니다. 꾸준히 쓰니 더 좋아졌다. 이 문장이요. 처음 한두 번 쓰고 끝내는 제품이 아니라 몇 주 같이 살아봤더니 컨디션이 더 안정된 느낌이라는 의미로 읽힙니다. 또 선물했는데 반응이 좋았다라는 말도 있었는데요. 이건 본인이 쓰기 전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써보니 누군가에게 추천할 정도로 체감이 있었다는 방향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지루성 두피염 고민이 있던 분들이 도움을 줬다라고 체감하는 후기들도 보였습니다. 다만 이건 의학적 진단이 아니라 개인 경험일 뿐이고 같은 증상처럼 보여도 원인은 다양합니다. 그래서 증상이 심하거나 진물, 통증, 탈모가 동반된다면 피부과 상담을 권합니다. 이 대본은 의학적 진단이 아니고요. 어디까지나 생활관리와 선택 기준을 돕기 위한 정보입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이에요. 전용 샴푸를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루틴이 엉키면 어떤 좋은 샴푸도 제 역할을 못합니다. 나머지 네 개를 아무리 돌려봐도 결국 결론은 여기로 모이더라고요. 두피가 좋아지는 사람들은 샴푸를 바꾸는 동시에 생활 자극을 같이 줄였습니다. 두피 문제를 방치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고요. 처음엔 그냥 간지럽습니다. 그래서 무심코 긁죠. 그 다음은요, 가려움이 잠깐 사라지는 대신 더 건조해지고 더 예민해집니다. 건조해지면 각질이 일어나고 각질이 보이면 또 신경 쓰이고 신경 쓰이면 또 손이 갑니다. 이게 무서운 악순환이에요. 그런데 이 악순환의 원인이 대단한 병이 아니라 아주 일상적인 습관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뜨거운 물, 빠른 샴푸, 덜 헹군 잔여물, 젖은 채로 눕는 밤. 여기에 왁스나 스프레이 잔여물이 쌓이면 두피는 숨 쉴 틈이 없어요. 두피가 답답해지면 몸은 신호를 보냅니다. 따갑다, 가렵다, 땡긴다. 이게 두피의 경고등입니다. 경고등을 테이프로 가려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더 크게 울리죠. 그래서 오늘부터 딱 이렇게 해보세요. 머리 감는 횟수부터요. 지성 쪽이면 하루 한 번이 편할 수 있고 건성이나 예민한 쪽이면 하루 걸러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횟수 자체가 아니라 두피 중심으로 제대로 씻고 제대로 헹구는 겁니다.
샴푸를 머리카락에 쭉 바르고 끝내는 게 아니라 두피를 씻는다고 생각하세요. 물 온도는 미지근한 물이 기본입니다. 뜨거운 물이 시원해서 계속 쓰다 보면 두피는 마치 계속 난방 틀어둔 방처럼 말라갑니다. 미지근한 물로 충분히 적셔서 먼지와 유분을 먼저 풀어주세요. 이 과정만 삼십 초에서 일 분 잡아도 거품이 달라지고 자극도 줄어듭니다. 샴푸는 손에서 먼저 거품을 내고 두피에 얹어주세요. 그리고 손톱이 아니라 손끝 지문으로 밀어내듯이 긁는 게 아니라 눌러 풀어주듯이 마사지합니다. 여기서 팁 하나만 더요. 두피가 유분이 많거나 스타일링 잔여물이 있는 날은 한 번에 끝내려 하지 마시고 거품을 가볍게 한번 내서 싹 정리한 뒤에 두 번째로 짧게 두피를 씻는 느낌으로 가면 자극이 덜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건조한 날은 시간을 늘리기보다 헹굼을 늘려주세요. 샴푸 시간이 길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잔여물이 남지 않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바로 여기서 사람들이 망가집니다. 가려우니까 손톱으로 긁고 싶죠. 그럴 때는 이렇게 해보세요. 손바닥으로 가려운 부위를 살짝 눌러서 십 초만 버텨보세요. 아니면 손끝을 둥글게 해서 톡톡 두드리세요. 긁는 쾌감 대신 진정하는 습관을 심는 겁니다. 그리고 헹굼이 진짜 왕입니다. 샴푸가 아무리 순해도 두피에 남으면 자극이 됩니다. 목 뒤, 귀 뒤, 정수리, 이 세 군데는 특히 잔여물이 남기 쉬워요. 미지근한 물로 한 번 더 길게, 생각보다 오래 헹궈주세요. 나는 헹군 것 같은데요 라고 말하는 분들 대부분은 실제로는 부족합니다. 거품이 없어져도 그 다음 삼십 초가 더 필요해요. 샴푸 후에는 드라이 습관이 승부를 봅니다. 수건으로 박박 문지르지 말고 톡톡 눌러 물기를 빼주세요. 그리고 두피를 완전 건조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머리카락 끝이 마르는 게 아니라 두피가 마르는 게 먼저예요. 젖은 두피로 잠들면 다음 날 아침 가려움이 폭죽처럼 터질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이나 환절기엔 더요. 왁스나 스프레이를 쓰신다면 그날은 두피에 잔여물이 남지 않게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제품을 바르는 범위를 두피에서 조금 띄우는 것만으로도 자극이 줄고요. 밤에는 잔여물이 쌓이지 않게 충분히 헹구고 말리는 게 기본입니다. 스타일링이 내 자존심이라면 위생은 내 보험이라고 생각하세요. 베개 커버와 모자 위생도 놓치기 쉬운 함정입니다. 빗과 브러쉬도 은근히 범인입니다. 머리카락만 닿는 것 같아도 두피 각질과 유분이 묻어요. 물로만 대충 헹구는 수준이면 다시 두피에 올려놓는 셈이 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 조금 풀어서 담갔다가 잘 말려주세요. 수건도 마찬가지로 축축한 수건을 반복해서 쓰면 두피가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머리로 하루 종일 닿는 곳이니까요. 베개 커버는 일주일에 한 번만 바꿔도 체감이 달라질 수 있고 모자는 땀 밴 상태로 연속 착용하면 두피가 바로 예민해집니다. 햇볕이 좋다고 모자를 쓰는 날 그 모자 안쪽이 청결한지 한 번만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스트레스와 수면, 이건 뻔한데요.
뻔해서 더 강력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피부가 예민해지고 예민해지면 가려움이 올라옵니다. 그날 샴푸가 문제가 아니라 그날 내가 얼마나 회복했는지가 문제일 때가 많아요. 그래서 두피 관리의 마지막 퍼즐은 밤에 회복할 시간을 확보하는 겁니다. 만약 지금 가려움이 심해서 당장 긁고 싶다, 그럴 땐 응급 루틴을 하나만 기억하세요. 손톱은 잠깐 접어두고 차가운 물수건으로 두피를 살짝 대서 열감을 내려주세요. 그리고 가능한 한 빠르게 미지근한 물로 두피를 정리하고 완전 건조. 여기까지 하면 폭주하던 신호가 조금은 잦아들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개인차가 있습니다. 정리해볼까요? 해결 방법은 전용 샴푸로 머리를 감는 것이 핵심이고, 에스큐제약 두픽 샴푸는 자극을 덜고 쿨링감과 약산성 사용감, 그리고 후기에서 반복된 체감 포인트가 강했습니다. 대신 체감상 몇천 원 더 비싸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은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두피 중심으로 씻고 충분히 헹구고 미지근한 물로, 그리고 두피 완전 건조까지 마무리하는 루틴입니다. 여기에 잔여물 관리, 베개 커버와 모자 위생, 스트레스와 수면까지 챙기면 두피는 생각보다 빨리 태도를 바꿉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 내용은 의학적 진단이 아니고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증상이 심하거나 진물, 통증, 탈모가 동반된다면 혼자 버티지 마시고 피부과 같은 전문가 상담을 권합니다. 두피는 참는다고 강해지지 않아요. 제대로 돌보면 조용히 편해집니다.